이 옥정 신도시는 아 이제는 어느 정도 어 이제 아 분양 분양가 대비 이제 매, 매가가 아 이제 좀 많이 오른 아 이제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지티엑스 C 라인 쪽, 현재 지금 일 호선 아 그쪽 라인 쪽으로 해서 어 덕정 덕계 아 이제 그쪽 라인으로 해서 이제 옮겨갈 아 그런 이제 타이밍이죠. 아 그래야지 아 이제 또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아 그런 상황입니다. 왜냐면 지금 이제 지티엑스 C가 아 뭐 대선 뭐 지나고 나서는 이제 착공이 거의 이제 확실시 어 되고 있기 때문에 아 이제 지티엑스 아 그 호재로 해서 어 이제 부동산 또 값을 앞으로도 어 굉장히 또 들쭉날쭉하면서 어 굉장히 또 가파르게 또 상승도 어 될 수 있는 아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금리 부분들도 아 이제 내려갈 것이 확실해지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들을 생각한다면 아 또 지금 아 이제 집을 사놔야지 아 또 이런 부동산이 이제 폭등하는 아 또 이제 대출이나 이런 규제 때문에 아 대출 받기가 점점 이제 힘들어지는 이런 상황 속에서 아 좀 좀 안정적으로 헤쳐나갈 수 있는 아 이제 그런 아 이제 대처가 아 되겠죠. 그래서 이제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 같은 경우는 아 이런 이제 여기도 이제 조경이 예쁘게 꾸며져 있지만 아예 조경 특화 단지로 해서 어 여덟 코스의 그런 이제 둘레길을 조성합니다. 무려 한 사천 평이 좀 넘는 아 그런 면적을 또 할애를 해서 어 이제 조성을 하는 이제 둘레길 여덟 코스로 해서 아, 만들기 때문에 아 이제 기존에는 볼 수 없었던 어 양주에서 그렇게 볼 수 없었던 아 그런 이제 조경 특화 단지가 덕계역 한신더휴 어 이제 포레스트 생기고, 그다음에 이런 조경 이제 외에도 아 자연적으로 있는 아 이제 도락산과 아 이제 불곡산이 이제 자연적으로 있죠. 아 이런 조경 면적은 돈만 들이면 할 수 있는 거지만 아 이제 산이나 이런 걸 어떻게 떠서 앞에다 갖다 놓을 수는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입지적으로 이제 숲세권에 이렇게 위치를 해 있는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이기 때문에 아 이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어 굉장히 입지적으로 강점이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양주 지금 현재도 어 이제 교통이 좋지만 앞으로 또 서울 양주 고속도로라든가 이런 지티엑스 C, 아 그리고 이제 제이 외곽순환도로 어 또 이제 김포까지 또 개통이 되는 아 그런 상황이 이제 펼쳐질 예정이기 때문에 아 교통은 점점 좋아집니다. 그리고 서울 접근성, 접근성도 아 더 좋아지죠. 그래서 광역교통망 형성이 아, 되는 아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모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게 지금 현재 이제 양주가 이제 이십구만, 이십구만인데, 아, 양주는 이제 최종적으로 한 오십만 이상을 아, 이렇게 생각하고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인구 유입률도 전국에서 일 위, 아, 일 위로 어, 돼 있는 그런 이제 도시가 바로 이제 양주고요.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 집이 많이 이제 필요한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 개발도 어, 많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아, 당연히 이제 돋보이는 덕계역 한신더휴 어, 포레스트 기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그리고 또 파격적인 계약 조건으로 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 굉장히 초기 부담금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굉장히 아, 좋은 기회로 이제 다가올 것이기 때문에 아, 내 집 마련을 이제 준비를 하시거나 이제 관심이 있었던 아, 이제 그런 분들 계시면은 여기 이제 서울로 특히 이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도 어, 굉장히 좋은 아, 입지입니다. 또, 또 단지 내 또 셔틀버스도 운행을 해서 아, 덕계역이나 뭐 추후에 이제 덕정역까지 이렇게 운행을 할 아, 계획이 있는 그런 아, 이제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이기 때문에 아, 여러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아, 좀 좋은 어, 그런 상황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 관련돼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 어, 있으시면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됩니다. 빠르게 연락 주셔서 아, 상담만 또 받으셔도 제주도에 상품권 드리고 어, 일단 돈 벌 수 있는 아, 그런 기회, 그다음에 아주 아, 좋은 휴식처가 될 나의 집을 아, 또 이제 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아, 제공해 드릴 테니까 저 분양알리미 전부장한테 아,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잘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연락 주시고 좋은 기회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락 주십시오.